오늘은 역류성 식도염, 위염, 담적병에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저희 약국에 자주 문의가 오는 반하사심탕, 반하후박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볼게요. 저희 약국에 반하사심탕에 대한 문의가 꽤 많은 편이세요. 가끔은 자신의 매핵기를 반하후박탕으로 고칠 수 있는 거냐며 다짜고짜 물어오시는 경우도 있지요. 그럼 반하사심탕이나 반하후박탕이 역류성 식도염 혹은 위염, 담적병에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할 수 있는 처방인지, 또 부작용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두 가지 처방에 모두 반하라는 약초가 들어가지요. 그럼 반하가 주 치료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지요? 네, 맞아요. 그럼 반하라는 약초는 어떤 약일까요? 예전에 저희 한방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 반하를 모두들 씹어 먹어보라 하셔서 반하 하나를 입에 넣고 씹어 먹은 적이 있어요. 처음엔 천천히 씹으며 음 생각보다 밋밋하네 하다가 어느 순간 혀가 아리하면서 얼얼해져 얼른 퇴퇴 뱉어냈네요. 그러고도 한참을 입안이 얼얼하고 마비감이 풀리지 않아 삼십 분 이상을 쩝쩝 거렸고요. 어떤 분들은 입안이 얼얼해지자 꿀꺽 삼켰다가 식도까지 얼얼하시다면서 한참을 캑캑 거리셨고요. 또 한 분은 그때 반하를 삼킨 이후로 위벽이 헐어 몇 주를 위염으로 고생하신 약사님도 계셨어요. 그때 알았네요. 반하는 보통 약재는 아니구나. 정말 독한 약이구나 하고요. 그때 선생님께서는 반하의 이런 성질을 잘 이해했다면 반하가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절대 함부로 많이 혹은 오랫동안 사용하면 안 된다고, 의서에도 독초로 분류되어 있고 특히 위벽이 얇아져 있는 경우엔 위벽이 실제로 깎여 헐게 된다고 저희에게 조심 또 조심하라 당부하셨죠. 그러시면서 반하는 주로 감기 후유증으로 끈적한 가래 같은 습담이 계속 만들어질 때 이러한 습담을 말려 없애는 데는 최고의 약초라고, 굉장히 효과가 빠르다고 말씀하셨어요. 구체적으로는 감기로 코나 기관지에 끈적한 가래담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경우에, 또 위장이 냉해서 끈적한 가래가 자꾸 목으로 넘어오거나 울렁거리고 미식거리는 증상이 가라앉지 않을 때, 또는 냉기로 두피에 수액이 정체되면서 천장이 빙빙 도는 어지러움과 구토증이 올 때 반하는 잠깐 사용할 수 있다고 덧붙여 주셨죠. 그리고 반하가 들어간 대표적인 처방이 반하사심탕, 반하후박탕이며 많은 치료자들이 이 처방의 효과 때문에 환자들에게 즐겨 사용하고 있는데, 반드시 가래 같은 습담이나 구역감이 없어지면 반하를 빼고 처방을 바꾸어야 한다고, 실제로 일본에서는 이들 과립으로 사망한 사례가 보고된 적이 있으니 절대로 조심하라고 저희가 너무 무서워 제대로 쓰지도 못할 정도로 강조 또 강조하셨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허걱, 왜 그렇게 무서운 약을 파는 거야? 하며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물론 한방 과립제 정도는 반하가 들어있다 하더라도 그 양이 소량이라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쓴다고 크게 부작용이 나진 않아요. 하지만 그 처방이 효과가 좋다고 자주 오랫동안 드시는 경우도 꽤 많으시고, 또 처방을 보고 약초를 직접 구입해 직접 탕제로 끓여 드시는 분들도 가끔은 계시기에 그분들께 그렇게 하시기엔 효과뿐 아니라 부작용도 많은 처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려고 더 자세하게 설명드렸네요. 그럼 정확하게 반하사심탕과 반하후박탕을 어떤 경우에 어느 정도 써야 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반하사심탕은 인삼과 건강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냉기를 없애주고, 황금과 황련으론 상초, 즉 흉부에 생긴 열을 내려주며, 반하로는 끈적한 가래담이 명치 부위와 식도 부위에 맺혀 있는 것을 삭혀주고, 생강, 대추, 감초로 위장의 소화력을 올려주어요. 즉 반하사심탕은 보통 사람이 감기 후유증으로 가슴이 답답하면서 목에서 끈적한 가래가 계속되거나 음식을 먹으면 미식거리고 울렁증이 있을 때, 또는 평소 위장이 냉한 사람이 늘 추위를 타면서 명치 부위가 늘 답답하고 배에서 물소리가 꿀렁꿀렁 나며 목에는 이물감이나 끈적한 가래가 있으면서 가슴은 그득하게 답답함을 느낄 때, 아주 가끔은 상체는 열이 있고 하체는 설사를 잘하는 상열 한행의 체질에서 술을 먹은 다음에 속이 미식거리고 울렁증이 심한 경우에 잠깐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일반적인 숙취약으로는 미식거림이 아무리 심하다 하더라도 아주 조심해야 하고요. 이는 과립의 효과가 좋다 하더라도 이 차적으로는 부어있는 위벽을 자극하여 오히려 위염을 촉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반하후박탕도요. 결론을 내기에 앞서 구성약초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비위장에 생긴 끈적한 가래를 녹여주는 반하, 미약한 감기는 내보내면서 흉부에 생긴 열은 살짝 내려주는 자소엽, 또 비위장을 따뜻하게 하면서 반하의 독을 완화시켜주는 생강과 흉복부 기와 수분이 정체된 것을 풀어 내려주는 후박과 복령이 들어있네요. 정리해보면 반하후박탕은 미약한 감기로 생긴 인후부의 끈적한 가래나 매핵기를 없애주거나 위장이 가래담으로 막혀 미식거리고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처방이에요. 실제로 그 효과 또한 보통은 이 일에서 삼 일 안에 증상을 금방 개선시킬 수 있을 정도로 강한 효과를 나타내죠. 그럼 이들 처방을 역류성 식도염에 그리고 위염이나 담적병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어떤 경우엔 안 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역류성 식도염과 담적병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 저희 채널로 들어오셔서 한번 들어봐 주세요. 그리고 결론부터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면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 담적병 등 진단은 각자 달라진다 하더라도 현재 불편한 증상이 앞에서 말씀드린 반하사심탕이나 반하후박탕을 사용할 수 있는 끈적한 가래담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라면, 가령 목에 가래가 걸려있는 듯 답답하거나 미식거림과 어지러움이 계속되는 경우, 또 배에서 꿀렁거리는 물소리나 위장이 냉하여 소화불량이 계속되고 있는 경우라면 이러한 처방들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요. 하지만 현재 내 증상이 식도가 타 들어가는 듯 마르고 열감이 느껴지거나 속쓰림이 심하고 위산이 위를 훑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경우, 혹은 가슴은 열이 차고 뻐근한데 명치는 부은 듯 답답하다면, 또 기관지나 목이 건조하게 마르면서 명치가 딱딱하게 굳어 움직이지 않는 느낌이라면 반하가 들어간 처방은 아주 주의해야 하죠. 피부세포가 아주 얇은 사람도 위장세포도 그렇게 얇기에 아주 조심해야 하고요. 이는 반하라는 약초가 내 몸속에 가래 같은 담음이 없을 때 위벽세포 자체를 심하게 자극하여 오히려 위염 증상을 악화시키고 위장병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보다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사실 오늘 내용은 반하사심탕과 반하후박탕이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 담적병에 과연 안전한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깊이 있게 말씀드린 내용이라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만성적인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또는 담적병을 간단하게 스스로 고쳐보고 싶어 이런저런 한방 과립제들을 드시고 계신 분들께 약이란 효과와 부작용을 가진 양날의 칼이 될 수 있음을, 또 효과를 위해 먹었던 약이 오히려 내게 독이 될 수 있음을 이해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